월스트리트 저널은 한국 시간 기준 십이월 이십일일 독점 여객기를 위험에 빠뜨린 스페이스X의 폭발 사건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발행했습니다. 해당 기사의 내용은 올해 일월 있었던 스페이스X의 스타쉽 로켓 칠 차 통합 비행 테스트 중 발생한 로켓 폭발의 잔해가 근처에서 비행하던 세 대의 여객기와 그 안에 탑승한 수백 명의 승객에게 심각한 위협을 가했다는 내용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 연방항공청 내부 문서를 근거로 이 내용을 보도하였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스타쉽 칠 차 발사 당시 여객기 세 대가 이미 그 주변을 비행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로켓이 폭발 후 잔해가 쏟아질 위험이 커졌습니다. 항공관제탑은 여객기에게 급히 우회 지시를 내렸지만 상황은 긴박했으며 한 조종사는 메이데이를 선언하며 긴급을 알렸고 일부 비행기는 연료 부족으로 긴급 착륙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의 상황을 담은 미국 연방항공청 문서에는 이 비행기들이 극도의 위험에 노출됐다고 기록됐다는 게 월스트리트 보도의 주장이었습니다. 간단히 말해 스페이스X의 무책임한 실험 때문에 무고한 시민들이 목숨을 잃을 뻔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X는 한국 시간 기준 십이월 이십일일 월스트리트 저널이 또다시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기자들은 분명히 숨은 의도를 가진 비판자들로부터 불완전하고 왜곡된 정보를 제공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기사는 안전당국이 공역을 관리하는 데 사용하는 강력한 도구와 시스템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채 작성됐다는 점을 여실히 드러냅니다. 이러한 도구들은 과학적으로 철저히 설계되어 있으며 오랜 기간 공공안전을 효과적으로 보호해온 입증된 방법입니다. 익명 정보의 제공자의 단순한 추측과 비과학적인 분석에 기반한 이런 거짓된 내러티브는 결국 대중에게 혼란을 주고 해를 끼칠 뿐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모든 스타쉽 비행 테스트 과정에서 공공안전은 스페이스X의 가장 중요한 최우선 과제입니다. 보도 내용과 달리 어떤 항공기도 실제로 위험에 처한 적이 없습니다. 로켓의 잔해가 발생한 모든 경우도 관련 기관과 사전에 철저히 조정한 대응 영역 안에 완전히 포함됐습니다. 위험 영역은 항상 보수적으로 넉넉하게 넓게 설정되어 있으며 실제 잔해는 그 안에서 안전하게 통제됐습니다. 항공기들은 실시간으로 정확하고 안전한 경로로 우회 안내됐습니다. 스페이스X는 로켓 발사와 재진입 시 공역을 항상 책임감 있게 사용합니다. 지상과 바다, 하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보호하는 공공안전이 절대적인 우선순위입니다. 앞으로 스타쉽의 비행 빈도를 점차 늘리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플로리다에서 본격적인 임무를 시작하는 과정에서도 팔컨 나인에서 이미 성공적으로 이뤄낸 것처럼 스타쉽을 공역에 더 효율적으로 통합해 나갈 계획입니다. 최대한의 공공안전을 보장하면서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라며 반박하였습니다. 유저 사이버 트러커는 월스트리트 저널을 완전 세게 고소해서 그들의 인쇄기를 멈추고 문을 닫게 만들어야 합니다. 제가 그들에 대해 듣고 싶은 근황은 그것뿐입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문시커는 스페이스X가 수년간 발사됐음에도 불구하고 항공기 사고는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숫자가 헤드라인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라고 하였으며, 유저 캐롤 카울은 미 연방 항공청의 공식 입장을 물어봐야 하며 그 해석이 월스트리트 저널 일면에 실려야 합니다. 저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월스트리트 저널의 사업 뉴스와 가격, 지수 보도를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였습니다.